얼마 전에 한 분이 댓글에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목사님, 저와 같이 일하는 사람 한 명이 끔찍이 싫은데 겉으로는 전혀 표현하지 않고 사람이 아주 못된 사람이라 그냥 제가 수그리고 살고 있거든요. 그런데 마음속으로는 그 사람이 너무 밉고 싫은데 이런 것도 죄의 통로가 될까요? 라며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분 말씀처럼 계속 우리 마음에 누군가에 대한 분노와 미움을 계속 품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번 시간에는 내가 누군가에 대해 분노나 미움을 품고 있을 때 우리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에 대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저는 오래전에 치유사역을 할 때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한 청년이 치유사역을 받으러 왔습니다. 부모님들은 아들이 군대에 갔다 온 후에 이상해진 것을 알았고 정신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려고 했지만 잘 되지 않아 치유사역을 받고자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치유사역을 하게 되었고 이분의 상처가 군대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군대 입대한 후에 지방의 작은 소방서에 배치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상관으로부터 지속적으로 갈굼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제대할 때까지 이렇게 고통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전역을 했는데 학교를 복학한 후에도 적응이 되지 않아 휴약한 상태였고 우울증, 분노, 사회 부적응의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저는 이분 안에 있는 이 상처로 인한 분노의 감정이 어느 정도인지를 보기 위해 책상 위에 방석을 올려놓고 방망이를 치웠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군대에 있을 때 갈굼을 했던 상관을 생각하며 하고 싶은 말을 해보라고 했습니다. 처음에 이분은 주저하더니 말이 한번 터져나오자 그동안 쌓였던 울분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을 향해 목소리가 높아지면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고 욕이 튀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으로는 분이 풀리지 않았던지 이제 방망이로 방석을 내리치기 시작했습니다. 울분이 얼마나 쌓였던지 한 시간이 넘게 이렇게 방석을 두들겨 팼습니다. 플라스틱 방망이가 망가졌는데도 여전히 그 방망이로 방석을 내리치는 것이었습니다. 한 시간이 넘어서야 목소리가 잦아들었고 자신에게 왜 그랬냐며 왜 나한테 이랬냐며 따지더니 흐느껴 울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이분은 몇 차례 더 치유사역을 통해 회복이 되었고 정상생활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듯 원튼 원치 않든 주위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내가 싫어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거나 함부로 대할 때, 인격적으로 모독을 줄 때, 언어나 신체적으로 공격하거나 폭력을 가할 때 우리 안에서 분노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화가 날 수 있는 것입니다. 배우자가 나를 무시할 때, 자녀가 내 말을 듣지 않고 반항을 할 때, 혹시 직장에서 상관이나 동료가 함부로 대하거나 인격적으로 모독을 할 때, 누군가 욕을 하며 공격을 할 때, 이럴 때 우리는 분노가 일어날 수 있으며 화가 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아주 정상적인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군가가 나를 무시하고 공격할 때 이것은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한 방어 본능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누군가 나를 무시할 때 스스로 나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분노나 화 같은 감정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이 정리되면 감정도 사그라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분노나 화가 사라지지 않은 채 여전히 계속해서 우리 안에 남아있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를 분노케 하며 화나게 하는 상황이나 환경, 사람 때문에 분노나 미움이 해결되지 않은 채 우리 안에 계속해서 쌓이게 된다면 이로 인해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이제부터 이에 대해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미움이나 분노가 우리 안에 지속적으로 쌓이게 된다면 이로 인해 우리의 성격이나 기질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모나 교회 지도자, 직장상사나 동료, 학교 선생님과 같은 사람들로부터 받은 상처로 인해 미움이나 분노가 우리 안에 지속적으로 쌓이게 된다면 우리의 성격이나 기질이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쉽게 짜증을 내며 예민한 성격으로 바뀌게 되고 이러한 것들이 계속된다면 쉽게 분노하는 성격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이런 사람의 기질이 외향적이라면 이런 사람은 쉽게 사람들에게 분노를 폭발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내향적인 기질을 가진 사람이라면 분노를 사람에게 푸는 것이 아니라 역으로 자신에게 쏟아내는 사람이 되기 쉽다는 것입니다. 즉 이로 인해 우울증이나 자기 학대와 같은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분노와 미움이 어릴 적부터 쌓이기 시작했다면 이런 사람의 경우 성격이나 기질적으로 더 많은 악영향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또 이러한 분노나 미움을 해결하지 않고 계속 방치하며 싸울 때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이럴 때 이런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훨씬 쉽게 질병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분노나 미움의 에너지가 우리의 심장이나 혈관, 뼈 같은 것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젊을 때는 육체나 체력이 어느 정도 이러한 것을 커버해주지만 나이가 들며 육체가 약해질 때 이로 인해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해결되지 않은 분노나 미움이 육체에 영향을 끼칠 수 있지만 우리가 여기서 더 유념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이 분노와 미움이 육체에 영향을 끼칠 수 있지만 또한 영적으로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분노에 대해 뭐라고 말을 합니까? 사도 바울은 분을 낼 수 있다고 분명히 말을 합니다. 분노는 누가 나를 무시했을 때 일어나는 방어 본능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곧바로 또 뭐라고 말을 합니까? 분노가 날 수 있지만 이 분을 하루가 넘을 때까지 품지 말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럼 왜 우리가 이 분노를 오랫동안 품지 말아야 하느냐? 그것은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악한 영이 이 틈을 통해 우리를 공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화나 분노의 감정을 해결하지 않고 그냥 둘 때 이것은 서서히 미움이나 증오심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이 우리 마음에 쌓여 쓴뿌리가 될 때 이 틈을 통해 마귀가 우리를 공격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서 한 분이 누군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감정을 그대로 두면 이것이 죄의 통로가 될 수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사실 내가 누군가에 대해 분을 품는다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누군가 나를 무시할 때, 함부로 대할 때, 인격적으로 모독을 할 때, 언어적으로 신체적으로 공격을 할 때 분이 나는 것은 나를 방어하기 위해 본능적으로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래서 분노가 일어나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오히려 죄라기보다는 상처로 인해 생기는 감정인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내가 상처로 인해 분노와 미움이 생겼다 하더라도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하루 해가 지기 전에 해결하지 않는다면 이 상처의 통로를 통해 악한 영이 공격하며 우리 안에 침투 들어올 수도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러한 것을 그냥 두지 말고 하루 해가 넘어가기 전에 해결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만약 우리가 어떤 일 때문에 누군가 때문에 분노와 미움이 생기게 되었을 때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내 안에 화나 분노가 생겼을 때 이것이 미움이나 증오심으로 변하기 전에 먼저 해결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하루 해가 넘어가기 전에 해결하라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모세를 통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민수기에 보면 고라의 무리들이 모세를 반역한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고라의 무리들이 반역을 했을 때 무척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이때 모세가 어떻게 했느냐? 반역하는 사람들에게 분노를 쏟아낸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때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분노의 감정은 하나님 앞에 나가 토설하며 풀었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심히 노하여 여호와께 여짜오되 주는 그들의 허물을 돌아보지 마옵소서. 나는 그들의 나귀 한 마리도 빼앗지 아니하였고 그들 중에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러분, 만약 누군가로 인해 내가 화가 날 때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으냐? 하루 해가 넘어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나가 내 감정을 그대로 하나님께 토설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나를 화나게 만드는 사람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 화나 분노가 미움이나 증오로 자라나지 못하도록 싹을 잘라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내가 이러한 것을 몰라 내 분노나 화가 이미 미움이나 증오로 자라났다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세가 했던 것을 여러 차례 계속적으로 반복하는 것입니다. 내 안의 분노나 미움이 완전히 사그라질 때까지 하나님께 토설하며 용서를 하는 것입니다. 혹시 이 분노와 미움의 쓴뿌리 안에 악한 영이 숨어 있을 수도 있으므로 예수의 이름으로 이러한 것을 대적하며 쫓아내는 것입니다. 만약 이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이 있다면 진심으로 용서가 안 될 때 성경에 말하는 용서 방법이라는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만약 내 안에 분노나 미움이 해결되지 않은 채 우리 안에 이것이 쓴뿌리로 자리를 잡게 된다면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이것은 나에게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악영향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적극적으로 분노나 미움을 해결하려고 노력해야 하며 이렇게 해나간다면 이러한 것들이 사라진 우리 마음에 인내나 절제, 온유와 같은 성령 열매가 맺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